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고 계세요? 저희 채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는 항상 연예에 대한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떤 핫 뉴스일까요? 저희의 뉴스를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김정현 조종설과 학폭, 학력 위조 의혹을 모두 부인했던 배우 서예지가 이번엔 스태프 갑질 의혹에 휩싸였습니다. 십사 일 온라인 커뮤니티에 배우 서예지 인성 폭로 같이 일한 스태프입니다라는 제목으로 서예지와 몇 년을 같이 일했다면서 서예지가 스태프를 개, 돼지 마냥 무시했다고 주장하는 갑질 폭로글이 게재됐습니다. 작성자는 회사에서 서예지는 서로 나가기 싫다고 하는 배우라며 울면서 서예지는 진짜 나가기 싫다고 했지만 회사에서는 그냥 참고 하라고 다 너의 커리어에 도움이 된다며 몇 년을 같이 일했다고 자신을 소개했습니다. 서예지에 대해서는 욕은 기본이고 개념 있는 척은 다 하면서 간접 흡연 피해는 몰랐는지 차에서 항상 흡연을 하고 담배 심부름까지 시켰다. 며 작은 실수 하나 했다고 자기 앞으로 오라더니 면전에 담배 연기 뿜으면서 혼내고 화장실 갈 때 자기 내리는데 바로 안 따라왔다고 밥 먹는데 쌍욕을 하며 누가 납치하면 어쩌냐고 내들은 지나가는 차가 자기 쪽으로 오면 자기를 막아주고 보호해야 한다며 취급은 물론 사람 취급도 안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자기 기분이 안 좋아서 밥을 안 먹으면 저희도 먹으면 안 됐다며 왜냐면 배우가 안 먹으니까라고 전해 놀라움을 자아냈습니다. 뿐만 아니라 폰 검사도 간혹가다 해서 녹음을 못한 게 아니라며 공기계라도 있었음 했을 텐데 연예인이 무슨 벼슬도 아니고 이 바닥은 정말 녹음이 필수라는 걸 느끼는 요즘이라고 전했습니다. 서예지가 갑질을 한 이유에 대해서는 배우에 대한 우월감이라고 추측했습니다. 작성자는 서예지가 자기는 배우라 감정으로 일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희한테 자기한테 다 맞춰줘야 한다는 말을 항상 입에 달고 살았다며 사람 피 말리게 해놓고 입막음용인지 보상 심리인지 가끔 선물 사주면서 이런 배우가 어딨냐며 누가 스태프들한테 이런 걸 사주냐 고 이런 배우 못 만난다는 식으로 말했죠. 당신이랑 일한 뒤 다른 배우들이랑 일하면서 배우들이 다 서예지 같진 않구나 이렇게 사람 냄새나는 분들 좋으신 분들이 정말 많다는 걸 느꼈다고 전했습니다. 또 휴대전화 배경화면을 자기 사진으로 바꿔달고 기사가 올라오면 댓글을 달라고 요구하고 강제로 팬카페 가입까지 시켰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스태프들이 볼 수 있는 큐시트 대본과 서예지의 사인을 인증했습니다. 서예지는 앞서 연인 관계였던 김정현을 배후에서 조종, 엠비씨 시간, 촬영 당시 스킨십 장면을 모두 삭제하도록 지시했다는 의혹을 받았다. 여기에 학폭 폭로와 학력 위조 의혹까지 불거졌습니다. 서예지 소속사는 십삼 일 김정현과 연인 관계였던 것은 인정하면서도 연인 사이 단순한 대화였다고 공개된 문자 메시지에 써있던 스킨십 no no와 같은 표현에 대해 해명했습니다. 또한 학폭과 학력 위조 역시 사실무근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저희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다른 재미있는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최신 소식을 업데이트하기 위해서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도 구독해주시기 바랍니다.